폭발하는 가스탱크. 오늘은 이런 문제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포드 핀토는 미국에서 가장 잘 팔리는 소형 자동차다. 그런데 불행히도 다른 차가 이 차를 뒤에서 들이받으면 연료 탱크가 쉽게 폭발했다. 핀토가 화염에 휩싸이는 바람에 목숨을 잃는 사람이 오백 명이 넘었고 심각한 화상을 입은 사람은 그보다 훨씬 많았다. 결국 화상을 입은 한 차주가 자동차의 설계 결함을 문제 삼아 소송을 제기했고 이때 가스탱크의 폭발 위험성을 포드 기술자들도 이미 알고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그러나 회사 경영자들이 비용, 편익 분석을 해본 결과 가스탱크를 안전하게 보호할 장치를 부착하려면 차 한 대당 십일 달러가 드는 그에 따른 이익은 그보다 크지 않다는 결론이 나왔다. 포드사는 가스탱크를 더 안전하게 만들어 얻는 이익을 계산해 보았다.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을 경우 백팔십 명이 죽고 백팔십 명이 화상을 입으리라고 추정했다. 그런 다음 각 경우를 돈으로 환산했는데 사망이 이십만 달러, 화상이 육만 칠천 달러였다. 여기서 불에 탈 수 있는 핀토 자동차 대수와 가치를 추가해 차를 안전하게 고쳤을 때 얻는 전체 이익을 계산해보니 사천구백오십만 달러가 나왔다. 하지만 자동차 천이백오십만 대에 모두 십일 달러짜리 장치를 부착하는 비용은 총 일억 삼천칠백오십만 달러다. 결국 회사는 연료 탱크를 고치는 비용이 그에 따른 이익보다 더 크다는 결론을 내렸다. 이 연구를 보자마자 배심원들이 격분했다. 그리고 원고에게 손해배상금으로 이백오십만 달러, 징벌적 손해배상금으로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를 지급하라고 판결했다. 배심원들은 사람 목숨을 돈으로 따지는 기업의 행태를 잘못이라고 생각했거나 이십만 달러라는 목숨의 가치가 형편없이 낮다고 생각했을 것이다. 그러나 그 액수는 포드가 정한 게 아니라 미국 정부 기관의 자료를 참조한 것이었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 미국 고속도로 교통안전국은 교통사고 사망에 따른 비용을 계산했다. 미래의 생산성 손실 치료 비용, 희생자의 고통을 고려해 사망자 일 인당 이십만 달러의 비용 손실이 발생한다고 결론 내렸다. 배심원의 반발이 원칙 때문이 아니라 가격표 때문이라면 공리주의자도 동의할 것이다. 이십만 달러를 받자고 자동차 사고로 인한 죽음을 택할 사람은 없을 것이다. 나는 인간의 이런 판단에 대하여 에이아이는 어떤 판단을 가지는지 궁금해서 물었다. 에이아이는 이런 판단을 보내왔다. 이 사건은 윤리적, 경제적 판단이 충돌하는 복잡한 상황을 보여줍니다. 포드 핀토의 경우 기업이 비용 마이너스 편익 분석을 통해 생명과 안전을 경제적 가치로 환산하려 했던 점은 많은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에이아이의 입장에서 이 사건을 분석하면 다음과 같은 몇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 첫째, 윤리적 고려에 대하여는 에이아이는 생명과 안전의 가치를 단순히 금전적 수치로 환산하는 것이 비윤리적임을 인지합니다. 사람의 생명은 금전적 가치로 측정할 수 없는 고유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따라서 생명과 안전을 우선시하는 접근이 필요합니다. 둘째, 비용 마이너스 편익 분석의 한계에 대하여는 기업의 결정이 수치적인 분석에 기반하여 이루어졌지만 이는 인간의 감정과 도덕적 가치, 사회적 책임을 간과한 것입니다. 에이아이는 이러한 분석이 실질적인 결정 과정에서 얼마나 제한적인지를 인식할 수 있습니다. 셋째, 사회적 반응과 법적 책임은 배심원들의 반응은 사회가 기업의 윤리적 책임을 중시한다는 것을 반영합니다. 에이아이는 사회적 구성원으로서의 기업의 역할과 그에 따른 책임을 강조합니다. 넷째, 정량적 가치와 정성적 가치의 균형에 관하여는 에이아이는 정량적 데이터와 정성적 가치에 인간의 고통, 가족의 상실 등을 고려한 감정적 가치의 균형을 잡는 것이 중요하다고 판단합니다. 이는 더 나은 정책 결정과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에이아이는 생명을 단순히 경제적 가치로 환산하는 것에 대해 비판적이며 윤리적이고 인간 중심적인 접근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의 문제가 있다. 누구나 살고 싶어 한다. 교통사고 사망이 공리에 미치는 영향을 정확히 측정하려면 장례 비용뿐만 아니라 희생자가 미래에 얻을 소득이나 행복도 계산해야 한다. 그렇다면 사람 목숨을 달러로 환산하면 정확히 얼마가 될까? 미국 환경보호국이 이 문제에 대해 답을 찾으려 했을 때도 분노가 일었지만 그 성격도 달랐다. 환경보호국은 이천삼 년에 새로운 대기오염 기준을 내놓으면서 비용, 편익 분석을 제시했다. 사람 목숨에 포드보다는 후한 값을 매겼지만 나이에 따라 차등을 두었다. 공기를 정화해 살릴 수 있는 목숨의 가치는 보통 일 인당 삼백칠십만 달러지만 칠십 세가 넘는 노인은 이백삼십만 달러였다. 이 차이는 공리주의 논리가 숨어 있다. 젊은 사람의 목숨을 구할 때보다 공리가 적다는 논리다. 이유는 젊은 사람은 더 오래 살 테니 앞으로 누릴 행복도 더 크다는 것이다. 그러나 노인의 권익을 옹호하는 사람들은 생각이 달랐다. 이들은 노인 할인에 항의하면서 정부는 노인보다 젊은 사람의 목숨에 더 높은 가치를 매겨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다. 이 항의에 화들짝 놀란 환경보호국은 노인 할인을 비난하며 보고서 내용을 철회했다. 나는 에이아이는 어떤 생각이 있는지 궁금해서 물었고 에이아이는 이렇게 대답했다. 이 문제는 윤리적 가치와 공리주의적 접근 간의 갈등을 잘 보여줍니다. 에이아이의 관점에서 이 상황은 다음과 같은 몇 가지 중요한 요소로 분석될 수 있습니다.
첫째, 인간의 고유한 가치에 대하여는 에이아이는 모든 생명, 나이에 관계없이 동일한 고유한 가치를 지닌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나이에 따라 생명의 가치를 다르게 평가하는 것은 비윤리적이며 차별적일 수 있습니다. 둘째, 공리주의의 한계에 관하여 공리주의적 접근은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추구하지만 이는 개인의 권리와 가치를 희생할 위험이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이러한 접근이 특정 집단, 특히 사회적 약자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음을 인식합니다.
Them rickety vans, them buses, them charter buses, when the train station's here.
셋째, 사회적 반응과 인식에 관하여는 노인 할인에 대한 반발은 사회가 공정성과 평등을 중시한다는 것을 반영합니다. 에이아이는 사회적 인식이 변화함에 따라 정책과 규제가 조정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인간 사회는 윤리적 기준에 따라 발전하고 있으므로 이러한 반응은 긍정적인 변화의 일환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넷째, 정책 결정의 복잡성은 에이아이는 정책 결정 과정에서 다양한 이해관계자와 그들의 가치를 고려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단순한 비용 마이너스 편익 분석을 넘어서는 복잡한 문제로 다양한 시각과 의견을 반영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섯째, 윤리적 기준의 발전입니다. 에이아이는 윤리적 기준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발전하고 변화할 수 있다는 것을 인식합니다. 따라서 사회가 노인의 생명 가치를 낮게 평가하는 것에 대한 반발은 더 나은 윤리적 기준을 정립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Real.
결론적으로 에이아이는 모든 생명과 권리에 동등한 가치를 부여해야 하며 공리주의적 접근이 가져올 수 있는 비윤리적 결과에 대해 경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That when people come together, when people love, change can happen.
이는 보다 공정하고 포용적인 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정책의 결정자라면 어떤 결정을 하시겠습니까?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